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 여섯 시 사십팔 분 됐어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시간 봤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제라늄 꽃들 보여드리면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 시작해 볼게요. 아이들과 눈맞춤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기 이쪽에 아이들 보여드릴 건데요. 먼로가 오, 많이 큰 것 같아요. 화분을 가득 이제 메워가고 있네요. 그리고 먼로 철화가 많이 컸어요. 그리고 룬데리 꽃들은 다 진 상태고요. 어, 여기 자구 올라오고 있어요. 어머나, 룬데리도 번식이 잘 되잖아요. 근데 요 아이들이 제가 일 년 동안 키운 아이들인데 되게 작, 작아졌어요. 작아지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옆에 자구도 이렇게 내어주고 있네요. 룬데리고요. 요거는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도 이렇게 밑에 아가들 잘 성장해주고 있고, 블랙킹, 블랙킹 아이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환연마리아, 환연마리아도 자구 분리한 아이, 얘는 엄마고요. 요쪽에 자구 또 하나 있죠? 잘 세, 어, 키워주고 있어요. 로블레드 마리아 철화도 이렇게 좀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건강하기만 하면 되니까. 로블레드 마리아 철화. 그 다음에 로또, 저희 집 로또 아가들 많이 많이 컸죠. 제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이쪽에 창아이들 쪽 뺑뺑 돌아가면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일주일 동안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얘는 흑장미 금이고요. 흑장미 금도 이런 모습이고, 얘는 데메테르예요. 데메테르. 제가 방향을 좀 바꿔놔뒀어요. 반대쪽으로. 그리고 이제 밑에 아이들 볼까요? 라탐도 잘 있고 신나이도 잘 있고, 얘는 원종 레드길바예요. 얘도 물 다 빠졌죠? 어느 쪽에, 어, 요게 자구 나오고 있어요. 자구 나오고 있고, 얘는 케라리언이고요. 케라리언, 찰스톤, 스파이시 두아이 이렇게 잘 있고, 여기 앞에 가시, 어, 저 라즈하가, 라즈하가가 이렇게 또 끝에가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음, 얘는 속에는 또 초록초록 해주고 손톱 끝에가 이렇게 벌겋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라즈하가입니다. 여기에서 얘는 카시오 적금이고요. 요 에스피도 물듬이 굉장히 예쁜데 요것도 다 빠졌어요. 이름 없는 에스피, 원래 에스피로 구입한 아이예요. 얘는 핑크, 핑크페이스, 핑크페이스 잘 크고 있습니다.
요 선인장 툴루카, 툴루카 이제 꽃이 요만큼 올라왔네요. 어, 꽃이 활짝 피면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 젤리카시오피아, 젤리카시오 요 작은 아이도 있고, 얘는 불새고요. 불새 좀 보세요. 어이구, 그래도 여기서 이뻐지고 있죠. 그리고 루돌프고요. 얘는 블랙퀸, 블랙퀸이고, 얘는 왁스예요. 왁스. 왁스. 그리고 얘는 음, 사라보, 사라, 아, 사과 에보니, 사과 에보니고, 얘는 톰스텔 마리아, 톰스텔 마리아. 그리고 얘 두 아이들은 에보니고요. 얘도 일본 신나이. 아, 팔도 바꿔야 돼요. 팔 아파. 얘는 아라베스크고요. 아라베스크도 물 다 빠졌죠. 근데 이제 요, 요 밑에 이렇게 자구 나오고 있어요. 얘는 환엽 디에고 먼디. 아, 얘 이름이, 아, 박그림이에요. 박그림. 박그림 이름 생각 안 나서 컨닝하고 왔어요. 박그림. 저희 집에 오페라. 오페라 요렇게 검정 라인이 진하죠. 얘는 미국 마리아고요. 미국 마리아는 노리끼리 해요. 노란빛이 강합니다. 어, 저희 집에 스텔라 이렇게 이제 뿌리 잘 내려가지고 잘 성장하고 있어요. 어이구, 단단해요. 완전 단단해요. 어휴, 이쁘네요. 스텔라. 얘는 애플립스고요. 애플립스 손도 변이 하나 왔죠? 애플립스. 그리고 원종 에보니, 얘도 원종 에보니, 얘는 연꽃 마리아예요. 연꽃 마리아도 이렇게, 어, 아가가 좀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연꽃 마리아. 엘콘 오도짜리. 엘콘도 잘 크고 있고요. 어, 저희 집에 흑장미 같지 않은 흑장미도 이런 모습이에요. <laughs> 샴페인, 독일 샴페인이죠. 독일 샴페인도 조금 이제 여름, 여름에는 이렇게 완전 초록이네요. 그리고 얘는 내종이라는 아이인데 얘도 경매받아서 샀거든요. 얘 팔천오백 원 주고 제가 경매받아서 산 아이예요. 얘만 따로 하나 구입해갖고 잘 샀죠. 그리고 우리 언니, 우리 언니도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고, 제시, 제시도 이렇게 아가 잘 나와주고 있고, 오, 제시 포스 멋있죠? 오, 멋져버려요. 예쁘네요. 스텔라도 한번 더 이렇게 찍어볼까요? 아이고, 카메라가.
오, 스텔라도 조금 멋있어지고 있습니다. 스텔라. 어우, 예뻐요. 얘는 누브라고요. 음, 누브라. 오늘은 카메라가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오렌지 디에고, 긴입적성, 그리고 얘는 인디안 바손이라고 산 아이인데, 어, 이름표는 그래요. 얘는 사라보니. 사라보니도 손톱이, 오, 손톱이 뾰족하고요. 까매요. 음. 얘는 엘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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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슈퍼클론이고요. 얘는 로네반스예요. 로네반스. 자는, 야는 제이드스타 A타입이고요. 멕시코 야생마리아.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겠다. 그리고 루비 파우더 에이치와이, 한스마리아. 한스마리아도 손톱 변이 왔죠? 꼬부리. 콜로라타 아이스. 자구들 잘 달고 있고요. 얘는 치와와 금이에요. 금기가 다 어디로 갔는지 다 없어졌어요. 치와와 금. 이름표는 치와와 금입니다. 어, 그리고 얘 좀 보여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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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얼마 전에 보여드렸을 때 자구들이 이렇게 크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빗물 한번 얻어먹고 아, 아이들이 화분이 넘치고 있고 여기 자구들도 엄청나게 컸어요. 이렇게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이런 모습이에요. 어, 좀 멀리서 찍는데 한 화면에 이런 모습 너무 멋있죠? 그리고 이제 메비우스금도 메비우스금도 조금 이제 잎장들을 모으고 있어요. 모으기 시작했고 예쁘게. 그리고 얘는 블루 드래곤, 블루 드래곤도 예쁘죠? 블랙킹 자구. 그리고 요 제이드 스타, 얘를 제가 보험용으로 드렸잖아요. 근데 얘가 여기 얘네들은 하엽지면 될 것 같고 너무 예뻐요. <laughs> 그래서 안, 적심을 안 하고 그냥 놔두고 있답니다. 얘 이 도짜리는 오히려 이렇게 조금 쭈글쭈글 하긴 한데 그래도 얘는, 얘도 하엽지면 괜찮으니까 여기는 단단해요, 아가들이. 그리고 얘는 머큐리고요. 블루서핑도 잘 있고 토스카나 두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젤리 가시오피아 여기도 있고 샤베트 물 다 빠졌어요. 샤베트 물 다 빠지고, 그리고 이제 얘는 아마빌레, 쫑땡이 아마빌레. 쫑땡이 아마빌레도 살이 조금씩 빠지기는 하네요. 음.
통통한 모습이 이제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얘는 소울엔이에요. 소울엔. 그리고 얘는 골든글로우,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몰게인, 몰게인 자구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몰게인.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에요. 이 아이도 경매로 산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펄 이 두짜리 예쁘죠? 그리고 간츠, 환엽 간츠랬는데 환엽은 안 보이고요. 간츠? 어, 간츠래요. 그리고 얘는 마돈나, 마돈나도 예뻐요. 이 두짜리. 그리고 얘는 헥터. 어, 이 아이도 예쁘죠? 헥터. 제이드스타 보여드렸고, 그리고 블랙 슈퍼클론 두 아이들 잘 있고요. 요 문스톤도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고 예쁜 모습이에요. 문스톤이 이렇게 묵어간답니다. 그리고 마왕 육형제들 이렇게 이렇게 잘 있어요. 마왕 육형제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가야 되겠네. 동훈이고 얘는 마리앙스예요. 마리앙스도 밑에 자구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플로리디티 요 생장점에 변이 와서 이렇게 많은 자구들 달아준 플로리디티 잘 성장하고 있고요. 마가렛 마틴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느라고 얘도 몸이 막 이렇게 벌어졌죠. 마가렛 마틴, 탈론 잘 있고, 저기 마리아도 잘 있고, 마리아 플라밍고도 잘 있고요. 아가들이 다 창들이 거의 하나씩은 달아준 것 같아요. 올해. 올해는 특이하게 아가들을 많이 달아줬어요. 그린 마리아, 요 아이도 이쁘죠. 포스가 되게 예뻐요. 얘도 홍상생술 자구 다 달고 있고요. 얘는 비스트 자이언트, 여기 자구 좀 보세요. 많이 컸죠. 얘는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따로 이쪽에도 있는데, 어, 일단은 비스트 자이언트, 레, 어, 레드 마리아, 레드 마리아 얘도 자구를 떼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얘도 엘크온이고, 얘 에스피 마리아, 에스피 마리아 철화로 변경되는 것 같더니 이두로 변, 어, 이두로 분지를 했고요. 여기 또 철화끼가 보이죠. 얘도 또 분지를 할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에스피 마리아, 얘는 이렇게 변경, 변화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립스틱도 물이 다 빠졌고, 오렌지 에보니도 물이 다 빠졌고요. 문스톤 잘 있고, 저희 집에 몬타니아 좀 보세요.
몬타니아 요 밑에 자구 하나 달긴 했는데 몬타니아가 이렇게 예쁜 모습이에요. 예쁘죠? 멋있죠? 아, 멋진 몬타니아 보여드리고요. 얘는 아라베스크 물 다 빠졌고, 배션금, 배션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매창철화, 매창철화 얘, 얘도 오래된 아이예요. 얘도 한 이 년 조금 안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저기 아마빌레, 아, 아마빌레가 아니, 아니고, 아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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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치스. 아메치스가 왜 나오죠? <laughs> 아메스트로. <laughs> 여러분 빵 터졌죠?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 자, 오늘 엔딩은 야로 잡을게요. 야로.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으로 잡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